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가슴이랑 등 하는 날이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이제 간단히 아침 먹고 교육장 갈 거예요. 어, 어제 엉덩이 운동했잖아요. 사실 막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 정말 빡세게 한 세트는 한 두 세트 정도밖에 없는데 어, 알배어요 지금. 그리고 이 정도면은 작년에는 시차 적응을 이미 하고도 남았을 텐데 올해는 자꾸 밤에 중간중간 깨네요. 어쨌든 이따가 실기도 해야 되니까 꾸역꾸역이라도 먹고 교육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시간이고요. 각 그룹마다 station을 돌아가면서 서킷 형식으로 실습을 하는 겁니다. 오늘 가슴 등하고 이제 점심 먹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부조화 아니냐고. 반바지에 반바지에 무스탕에. 어우, 배고프다. 밥 먹으면 훅 졸릴 것 같은데. 하도 빨간 고기만 먹었더니 오늘은 하얀 고기를 좀 먹어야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 그 뭐 먹방 찍는 애들 어떻게 하던데. 점심 먹고 나왔는데 어, 쌤 잘 어울리는데요, 저 산이랑? 산 주인 같아. <laughs> 야, 어쨌든 풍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니, 사 먹으면 사 먹지 뭐 구경이야.
이거 맛있겠다. 오레오 네 개 들어있는데?
이야, 베넨제리스 되게 많다. 와, 이건 세수대야만 하네. 점심 먹고 수업 시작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잠깐 눈 붙이려고 차에 들어왔어요. 십 분 정도만 눈 붙였다가 강의 들어가야겠습니다. 에, 오후 교육 마지막 세션입니다. 마지막 차에는 C스테이션. 오후 교육 세션 끝났고요. 음, 교육생들 뭐 원하는 사람들은 다 같이 모여서 음식 주문해가지고 교육장 안에서 뭐 비디오 게임 같은 거 하면서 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어울려가지고 하는 시간보다는 저희끼리 교육 리뷰 좀 하고 이 마트에서 신라면? 신라면이랑 고기 사다가 콘도에서 구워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미국 마트들 야채랑 과일이 엄청 싱싱한 것 같아. 어, 고기. 이야, 이거 어떻게 구워 먹어 이걸? 거의 두께가 손가락 하나 길이만 하네. 고기가 얼마야? 이게 지금 이게 만 삼천 원이요?
이게 십 불이요.
신라면 찾았어.
블랙 먹으면 돼. 어, 블랙으로 가자.
신라면 찾았어.
블랙 다섯 개?
신라면 그림이 뭐야?
그거 그거예요.
아, 와, 오늘 처음 알았어. 미국 와서 많이 배우고 가네. 쌤들이랑 장 보는 거 재밌네. 지금 뭐 마실 거를 하나 사야 되는데 물 먹긴 좀 거시기 하고 콜라는 물리고 맥주를 한번 노려봐야겠어요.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사면 좀 식상하니까 온 김에, 뭐 뭐야? 이거 몬스터 쪽으로 뭐 맥주가 있나 봐. 알코올 육 도에 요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저희는 한국인들끼리 Let's go party 하러 <laughs> 쌤들 숙소에 왔고요. 어, 쌤들 숙소 좋네.
라면을
어, 라면까지.
그릇 드릴게요.
볶, 볶음면 아니에요?
아, 물 엎어져가지고.
벌써 교육 삼 일차입니다. 시간 엄청 빨리 가네요. 뭐 간단하게 기록을 남겨보자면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 첫 번째, 항상 목표 근육을 정했으면 길항작용을 하는 근육까지 함께 바라보고 자세를 지도를 해야 되고 운동을 선택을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하대요. 간단하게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 어깨 관절이라고 칠게요. 그냥 심플하게. 그럼 이 어깨에서 앞에 달린 놈 전삼각근이라면 이 반대되는 위치면 뒤잖아요. 그럼 뒤에 달린 놈은 후삼각근일 거예요. 그리고 전삼각근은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겠지만 위팔 굴곡을 만든다면 후삼각근은 위팔 신전을 만들죠. 이런 것처럼 길항작, 전삼각근을 목표 근육으로 정했다라고 하면 길항작용을 하는 근육은 후삼각근인 거잖아요. 따라서 전삼각근을 트레이닝 시키고 싶으면 우리가 후삼각근의 역할이라든지 위치까지 잘 살펴보고 운동을 지도를 해야 조금 더 명확하게 셋업을 만들어내 줄 수 있고 자세를 조절해 줄 수 있다라는 포인트 기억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줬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찌됐든 작년에 제가 교육 듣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 되게 후회스러웠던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질문 많이 못했던 거. 뭐 질문을 많이 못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첫 번째는 그때는 지금보다 아는 게 많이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때는 지금보다 <laughs> 영어를 훨씬 더 못했었고, 그 이십 명 둘러싸인 데서 내가 질문을 던진다 해도 못 알아듣고, 그리고 질문을 하기도 쉽지가 않고 이랬었을 거잖아요. 어쨌든 그게 되게 후회스러웠어요. 왜냐면 현장 강의의 가장 큰 메리트는 내가 교육을 듣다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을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들은 다음에 이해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거.
이게 현장 강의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못하고 온 거잖아요. 올해는 꼭 하고 와야겠다. 그래서 궁금했던 거 중에 하나를 물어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우리가 왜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백이십 도까지 올려야 되는지, 그리고 왜 상체를 약간 숙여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정리한 부분들도 있었고 교육 때 분명히 수강생들한테 그렇게 전달해주기도 했었지만 추가적인 것들이 있는지 한번 너무 알고 싶었어요. 왜냐면 엔원에서도 똑같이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일단 첫 번째, 덤벨 lateral raise를, lateral raise를 할 때 딱 구십 도에서 멈추지 않고 백이십 도까지 올리는 이유. 그러면 구십 도까지만 해서 멈춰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지론이잖아요. 덤벨 레터럴 레이즈를 하는 동안 외적 모멘텀은 구십 도 뗄 때가 제일 크게 발생을 하니까 더 이상 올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최대 부하는 여기서 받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올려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더 이상 올리지 말리, 말라고 하는 코치들의 지론이죠. 뭐 그것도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지도를 하고 저 또한 그렇게 지도를 하니까 여기서 어떤 아이디어가 있는지 한번 물어봤더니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측삼각근의 최대 짧아진 위치에서 부하가 크게 만들어주려는 목적이 있는 게 덤벨 레터럴 레이즈예요. 그러면 그런 목적을 가지고 덤벨 레터럴 레이즈 할 때는 외적 모멘텀이 최대인 범위를 어느 정도 넘어서더라도 우리가 타겟팅하고자 하는 측상근의 최대 짧아진 위치를 노려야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측상근의 최대 짧아진 위치는 구십 도보다는 백이십 도로 넘어갈 때 측상근의 길이로만 보면 훨씬 더 짧아지거든요. 견갑상완 리듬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노린다면 이런 운동 범위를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구십 도에서 멈추지 않고 백이십 도까지 올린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가만히 서 있을 때의 모멘텀과 무게를 이미 모멘텀을 발생시켜서 움직일 때, 운동량을 발생시켜서 덤벨을 이동시켰을 때, 즉 움직이고 있을 때의 모멘텀의 분석은 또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Kassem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백이십 도까지 올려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리고 두 번째, 왜 상체를 약간 숙이면서 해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는 견갑면에서 scaption에서 레터럴 레이즈를 진행하다 보면 구십 도 범위를 넘어설 때 팔이 약간 뒤쪽으로 이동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걸 상쇄시키면서 측상근의 최대 부하를 지속적으로 전달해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약간 숙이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따라서 덤벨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참 지겨워. 근데 <laughs> 측상완근 타겟팅을 하려고 또 좀 더 명확하게 말하면 측상완근의 최대 숏 포지션, 측상완근의 최대 근육이 짧아진 위치를 노리고 있다면 우리는 약간 자세를 숙여주고 레터럴 레이즈를 구십 도가 아닌 백이십 도까지 올려주는 게 물리학 관점에서 봤을 때, 그리고 기능 해부학 관점에서 봤을 때, 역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훨씬 더 타당하다, 이렇게 전달을 받았고, 여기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정리한 내용들도 몇 개를 보태어 본다면 확실히 타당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고 이런 식으로 가르쳐 줄 건데, 여기에 대해서 안 것도 너무 기분이 좋았지만 뭐 이거 말고도 어제랑 오늘 걸쳐서 질문 되게 좀 많이 했거든요. 수강생 중에 제가 질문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약간 뭐 Kassem 딴에는 시시콜콜한 질문도 있었을 테고 하지만 어쨌든 저는 제가 현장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궁금했었던 부분들 질문하고 답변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배우는 것들이 좀 더 오래 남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육이라는 거를 그냥 듣기만 하는 것보단 그 교육을 듣고 강사한테 내가 질문을 던진 다음에 다시 오는 피드백이 진짜 훨씬 더 오래 남아요. 그리고 아마 그게 더 가치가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저는 오늘 교육 받은 거 좀 더 정리하고 내일 뭐 하는지 쓱 한번 보고 책 좀 읽다가 자려고요.